관절이 아픈 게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아니요, 절대 아닙니다. 그 생각이 당신 관절을 더 망가뜨립니다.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. 무릎 아프신 분, 손가락이 시큰하신 분, 걸을 때 자꾸 한쪽으로 쏠리는 분, 이게 왜 이러지? 싶었던 모든 증상들 지금 정확히 짚어드릴게요. 그리고 약 먹지 않고도 통증을 줄이는 법, 무릎 수술 안 가고도 관절을 살릴 수 있는 방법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첫째, 관절염은 단순히 뼈 문제가 아닙니다. 관절을 보호하고 움직이게 해주는 연골, 그 연골이 마모되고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이 시작되죠. 쉽게 말해 이 정도면 걷는 것도 복권이다 싶은 분들, 지금 관절에서 불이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그 불은요, 절대 저절로 꺼지지 않아요. 연골은 한번 손상되면 자연 재생이 거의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관리 시작하셔야 해요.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. 병원에서 연골 주사 맞았는데 왜 계속 아프죠? 그건 염증을 잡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관절염은요, 염증, 연골 손상, 주변 근육 약화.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는 복합질환입니다. 단순히 주사 몇 번 맞고 약 몇 알 먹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. 전체 구조를 바꾸는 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? 첫 번째 방법, 체중을 줄이세요. 지금 내 몸무게의 압력이 무릎 관절에 최소 세 배 이상 실립니다. 몸무게 일 킬로그램 빠지면 무릎에는 약 삼 킬로그램의 부담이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. 특히 여성분들 갱년기 이후 살이 급격히 찌면서 무릎 관절염이 확 오는 경우 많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살 빼셔야 해요. 굶어서 빼라는 얘기 아닙니다. 단백질 중심의 식사로 바꾸세요. 탄수화물 줄이고 하루 한 끼만이라도 두부, 계란, 생선 위주로 바꾸면 진짜 한 달만 해도 몸이 달라집니다. 두 번째 방법, 무릎 주변 근육을 키우세요. 연골이 닳은 상태에서 걸으면 관절끼리 쓱쓱 문지르면서 통증이 계속 올라옵니다. 근데 허벅지 근육이 잡아주면 그 충격을 흡수해서 통증이 줄어요. 그래서 꼭 해야 되는 게 허벅지 근력 운동입니다. 하루에 딱 십 분만 투자하세요. 벽에 기대서 앉는 스쿼트 자세 혹은 의자에 앉아서 무릎을 쭉 펴는 동작만 해도 일주일이면 변화 느껴집니다. 세 번째, 염증을 가라앉히는 식사법을 하셔야 합니다. 관절염의 뿌리는 결국 염증입니다.
이 염증을 부추기는 대표적인 음식이 뭐냐? 바로 밀가루, 설탕, 가공육이에요. 하루 한 끼라도 밀가루 안 먹고 과자나 빵 끊고 대신 생강, 브로콜리, 올리브오일, 등푸른 생선 드셔보세요. 이건 단순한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라 몸 안에 생긴 불을 꺼주는 진짜 음식입니다. 네 번째, 통증을 참지 마세요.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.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. 이렇게 넘기면 병만 키웁니다. 통증이 느껴지면 병원 가서 염증 수치를 체크하고 초기 대응을 꼭 하셔야 해요. 약을 드셔야 하는 분도 있고 물리치료나 체외충격파 같은 치료로 충분히 나아질 수 있는 분도 있습니다. 무조건 참고 걷는 거 제일 위험합니다. 마지막으로 관절염은 관리하는 병입니다. 완치는 어렵지만 지금보다 더 나빠지지 않게 막는 건 충분히 가능해요. 하루에 단 십 분 내 몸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세요. 그게 수술 안 하고도 지금보다 더 자유롭게 걷는 유일한 길입니다. 무릎은 소모품이 아닙니다. 다시 말씀드릴게요. 무릎은 당신을 버리지 않았습니다. 당신이 먼저 포기했을 뿐이에요. 오늘부터 바꿔보세요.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더 깊이 있는 건강정보 앞으로도 쭉 전해드릴게요.